채널 래온과 콩이 그리고 네,
바나나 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바나나킥 아니고 채널 래온 아니고 콩이입니다.
네.
제가
야, 어디야, 여기야?
네, 제가 소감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 채널에 나온 소감이 어떤가요?
네, 백팔십 명의 구독자분들과 같이 소통한다는 게 정말 좋긴 하지만, 그쵸?
아, 그건 맞죠.
소통한다는 말이 좋죠. 근데 채널 래온님이 갑자기 슬퍼하시는 게 좀 느꼈어요. 왜냐면은 네, 맞아요.
악플 달렸어요.
그거 마크 랄랄랄라바 지지지 치킨 아시죠?
야, 그거 개인정보야.
응? 왜?
아, 개인정보 아니구나.
자, 그게 그게요.
저작권일 수도 있는데. 네.
그거 했거든요. 열심히 세 시간 동안 만들었단 말이죠.
콘서트 그거 세 시간 동안 만들었는데 거기 영상에
네. 그쪽에다가 어떤 사람이 크크크크 푸푸푸 했거든요.
네, 그리고 댓글에 또 어휴라는 댓글이 달렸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제, 제 친구 채널 래온님이 정말 슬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나 근데 진짜 내가 그, 영- 그 댓글 봤을 때 진짜 울 뻔했다니까.
헐.
네. 자, 좀 이따가는 채널 래온님과 바나나킹님과 콩이 저까지 영상을 올릴 수도 있어요. 네.
아, 나는 올릴 거야, 이거.
저도 올릴 거예요. 바나킹 올릴 거죠?
네, 당연하죠.
응.
이걸 안 올릴 리가 있어요?
그러게요.
그러니깐요.
우정이 있는데.
이렇게 우정인데 안 올릴 수가 없죠.
아, 제 소감 말해도 되나요?
네, 말해보세요.
되네.
말해보세요.
되죠, 당연히.
세 시, 네.
자, 이제, 자, 이제 채널 래온님.
네. 으이씨. <laughs> 시야 지워주시고.
아, 잠깐만.
채널, 채널 래온님.
<laughs>
네. 웃겨서 방귀 낄 뻔했다니까.
아야, 그 정도는 좀 아니지 않나요?
채널 레온님!
아니, 웃겨야 되잖아. 웃겨, 웃겨야지.
자, 채널 레온님.
그 정도는 좀 아니지 않나요? 그거 콩이님?
자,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웃기려다가.
아이, 뭐 괜찮아요. 근데 괜찮긴 해요, 그냥.
자, 채널 래온님.
일단 거짓, 거짓입니다. 네.
야, 거짓은 아니지.
네.
거짓이야.
마크 못해도 예쁘게 봐주시고요.
야, 예쁘게까지는 좀 아니지 않아?
예, 예쁘게 봐야지.
그래, 예쁘게 봐줘야지.
야, 그러면 예쁜 표정 짓고 보란 말이잖아.
자, 여러분, 저희 친구들이 조금 웃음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제 친구 채널 래온분이 좀 많이 신나셨네요, 오늘.
아니, 저는 원래 웃음이 많아요.
자, 이제, 어, 지, 아니, 콩이, 콩이님은
아니에요. <laughs> 네.
약간 춤추는 거랑 로블이랑, 그 다음에 브이로그 이런 거
네, 브이로그, 네, 찍어요.
그거 마트 가가지고 그거 찍는 것도 있잖아요.
약간 해요.
그거 한 일, 일 점 뭐 그거 했거든요.
맞아요.
제가 야구 엔씨파크에 가가지고 선수년에 왔거든요. 그 사람 골든 불렀거든요. 겁나 이전.
해그 Up, up, up is over golden.
어마마마 이러면 음치입니다, 음치입니다, 음치.
가라미, 가라미, 가래.
음치여도 좀 봐주세요.
네, 저희가 제가요 얼굴 공개는 안 해도 거울에다 아마도 할 것 같습니다만 그거 얼굴 가리고 핸드폰으로 얼굴 가리고요 노래를 부르는 걸 영상 올릴 거 싶은데 여러분들이 노래 못 부른다 노래 못 부른다 겁나 못 부른다 이렇게 하시면 제가 당연히 악플 때문에 속상하겠죠.
못 불러서 좀 봐주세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참으시고, 아, 좀 더 열심히 불러주세요.
그러니까 네, 못해도
이런, 이런 댓글 달아주세요.
네, 살짝 좀 열심히 하는 건 알겠지만 조금만 더 예쁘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해주시는 분들은 정말 감사해요. 근데
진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악플 달지 말고.
네네 악플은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. 제발요.
진짜 저 악플 처음 달려, 달렸을 때 진짜, 진짜 울 뻔했어요.
그러면은 그리고 겁나 어이없는 마음도 있었겠죠. 네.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명 유튜브를 하는데
유튜브를 하는데 저희, 어, 야, 깼다!
도착했어요.
깼다!
근데 근데 저희가요 막 하면은 얼마나 안 좋겠어요. 그쵸? 네, 어쨌든 그러니까 네, 저희
야, 나 오버박스 됐어.
<laughs> 어, 뭐야.
자, 여러분
야, 나 딸기 됐어.
뭐냐?
야, 나 딸기 됐어.
자, 여, 여러분 그래도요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?
아, 야, 나 변신 잠깐.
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
그럼 안녕.
야, 잠깐만, 나도 바로 <laughs> 이거 될래.
안녕. 안녕.